오리인 줄? 비둘기야. 뭐카노?
어제 체크인할 때도 보니까 엄청 사람 많았어.
아니, 어떻게 딱 그런 데만. 네.
사진 예쁠 것 같아. 아, 이런 보드 택시다, 택시 이거.
리얼.
버스, 택시 다 있네.
땅. 여기도 호텔 묵고도 엄청 예뻤겠다.
그렇게 비싸?
비싸대?
다 왔다. 십 분쯤 남았네. 사진 좀 찍어.
뭘 찍으려고 저렇게 찍고 있는 아, 아.
다리에서 보는 게 예쁘지 않을까? 좋아.
작가가 추천한 맛집인데 어, 완전 이제 이탈리안 음식, 그러니까 어, 그러니까 관광객을 위한 게 아니고 애초에 그냥 이탈리안 음식이고 가격은 반, 다른 데 반 정도 가격이라서 어, 막 이렇게 좀 fancy하진 않지만, 그러니까 좀 이렇게 어, 화려하진 않지만,
근데 여기가 더 좋은 거야. 좋다. 난 이런 데가 더 좋은데. 막, 막, 별로 차이가 없어. 그치?
맞아 맞아.
이게 별로, 별로 뭔가 깨끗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도 겁나 깨끗한데. 좀 시끄럽고 뭐 사람들이 많다 약간 이런 것 때문에.
그치 그치. 좁고 이러니까 그럴 수 있다.
아, 어제 그런 프로, 푸드코트 이런 데가 더 좋은데.
어제 우리 뭐 먹었지?
더현대 같이 생겼던 이탈리.
아, 너무 좋았어.
배고파요.
파요. 배고파요. 빨리 주세요.
이따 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. 저기 옆에 가서.
맞아요.
뭐지? 짠! 힘들어야지. 저게 뭔데요?
성당이에요. 어, 뒤에서. 산 시몬 피콜로 성당입니다.
오늘 미사.
생각나네.
내 눈에 대해서
꽃 사람 많더라.
음.
음.
아, 완전 스파클링.
사실 다른 소스 아예 안 넣었어.
음,
연어도 짭짤할 것 같아가지고.
엄청.
사 주년이면 음, 결혼 생활 돌아보고 해야 되나?
돌아봐봐.
도,
응, 너도 돌아봐봐. 뭘 돌아보고 싶어?
돌아봐야 돌아봐야 왜냐면은 나는 회사에서도 프로젝트가 끝나면은 회고라는 그 단계가 있거든. 돌아보는 단계야. 근데 최근에 맡은 프로젝트에서 그 매니저님이 회고를 자꾸 안 하는 거야.
새로 왔어?
네, 나보다 먼저 왔어. 그분이랑 일을 하면 꼭 회고를 안 하고 슬쩍 넘어갈라 해. 그래서 내가 꼭 코집어서 물어봐. 거기 다 있는 방에서, 몇십 명 있는 방에서, 단체 방에서 회고 언제 하나요? 회고 일정이 없나요?
왜 그렇게까지 하냐면 분명히 하면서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 좋았던 것도 있었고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 하단 말이야. 개선할 사항이 있었고. 근데 그분이랑 프로젝트를 하면은 그 매니저님 맨날 똑같은 아쉬운 점이 나와.
음, 안 고치네.
개선이 아예 안 돼.
안 고치는 사람 습관이야.
어.
말해도 안 들어.
그래서 회고를 어, 안 듣고 싶으니까 회고를 안 하더라고.
아니, 안 듣고 싶어 해, 그지? 아,
나는 성향이 돌이켜봐야 복귀해야 나아갈 수 있는 스타일이라. 그래서 가는 얘기야. 어.
그래야겠네.
돌이켜보면 좋았던 거나 아쉬운 거나 이런 게 있단 말이야.
슬프다.
근데 뭐 우리는 이룬 게 참 많아가지고 잘 해왔다. 결, 일단 이뤄낸 걸 봤을 때 그런 생각은 들어. 이 년 전에 왔을 때랑
사 년 전에 왔을 때는 뭣도 없었고, 집도, 어, 집도 없었고, 직장도 없었고.
그때 나 개발자도 아니었어. 음.
<laughs>
전 회사 다니고 있었어.
아, 회사는 다녔지.
근데 이제 비전이 없고 좀 불투명한 상태였어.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다닐지 말지도 모르는.
아, 회사를 옮겼다, 이제.
음.
네. 은행 다니고, 그만두고,
잠깐 있다가 육 개월 동안 방황하다가
맞아, 육 개월 동안 그거 청년 그거 지원금 받고 <laughs> 백수로 살다가
음. 맞아 맞아. 그렇지.
나라 좋은 나라야.
둘 다 받아 먹었잖아.
응, <laughs> 나라에서 주는 돈 받아먹을 기회가 있었어. 돈.
나라 돈 많이 벌.
그때 기초 수급자였어. <laughs>
음. 자산이 됐지.
그래서 차상위 계층에서 나라 돈 받고 나라 국비 지원 받아서 여보 그거 하고.
음.
그래서 이제 세금 많이 내잖아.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돌아가는 거야.
맞아, 세금 많이 내.
그렇게 지원해주니까 자기 먹고 살 거 찾잖아. 그러고서 내가 이사 가고 싶다고 울어가지고
아, 맞아.
이사하고 아니 그래서 집을 샀고
그치.
집을 사는 것도 사고 싶어서 산 게 아니고 집을 살 수밖에 없어서 샀고, 그죠? 돈을 집을 산다고 해야만 돈을 많이 벌렸잖아.
아무튼 좋은 거는 나는 여보가 그래도 내 의견을 많이 수용한다는 거. 수용적이고, 어, 그래서 내가 내 의견을 더 많이 말하게 됐어. 예전보다. 받아들이는 자세가 있어가지고.
옛날로 안 받아들였어? 뭘? 뭐 하면 싫다 그래? 안 한다 그래?
비협조적이었어. <laughs> 좀 이렇게 그 상황 안에 들어가면 협조를 해야 되는데 <laughs> 협조를 안.
하기 싫을 땐
그러니까
하기 싫은 걸 어떡해.
그런 그런 게 이제 되게 강했는데
근데 이제는 하기 싫어도 해.
조금 내려놨다 그래야 되나?
내려놨어.
음, 내가 하기 싫어도 해야 될 때도 있고 약간 이런 거라든지 좀 아무튼 받아들이는 자세가 있어. 이번에 여행 전, 여행 준비랑 여, 집 정리랑 막 다 하려니까 우선순위가 안 정해지는 최근에 계속 그냥 그랬어.
그게 힘들어.
음.
일에 우선순위가 없으면 너무 힘들어.
최근에 계속 그랬어.
근데 다 중요해서 그걸 정할 수 없을 때 멘붕이 와.
음. 이사를 잘 해내는 것도 되게 쉽지 않았단 말이지.
맞아.
그 와중에 동물 데려왔어.
이거 미쳤다, 그지?
그러니까 진짜 몰아쳤다니까? 최근에 너무 몰아쳐가지고 멀미나 나는 약간
내가 그래야만 했나?
뭔가 하고 싶은 게 많았었고
내가 약간 어, 아, 억눌려 있었나? 신기한 건 지금 며칠째 <laughs> 그렇게 있어도 얘가 적응을 하고 살고 있다. 와, 진짜 너무 감사한 일인데?
적응력이 좋은 건가?
어?
적응력이 좋은 건가?
그런가 봐. 아니 원래 이제 낑낑대고 혼자 못 있고 막 예민해지고 막 이래야 정상인데 얘가 이미 편안함을 얻었으니까 집에서 가만히 잘 견디고 은지 놀면 놀고 또 가면 혼자 놀고. 아, 이거는 진짜 우리 집에 특화된 애가 맞아.
음.
감사해지네. 아, 미래는 필라테스를 좀 더 해야 되고.
필라테스를 하면서 좀 건강해지고 있고 공부를 하는 거다 보니까 그리고 지금 산전산후 그걸 땄단 말이지.
음.
그래서 산모님들 관리도 해줘야 되는 상황이고.
산모는 더 비싸?
아.
음, 버스 타고 에스트레오로 가서 이제 밀라노 첸트랄레로 갈 거야.
만약 다음 여행을 준비한다면 나라를 상관하지 않고 어? 가고 싶은 숙소를 골라.
아, 그 숙소가 그 나라에 있을 뿐이야. <laughs> 그 주변 숙소 주변 이제 투어하는.
어, 재밌을 것 같아. 그래서 온오프도 뭐가 없어도 그냥 숙소가 예뻐서 왔다가
음.
시간이 아직도 남았네. 나 이렇게 시간이 남고 싶었거든.
네. 음.
막 서둘러서 나가기 싫었어. 햇빛이랑 가릴 때 이걸로 가렸어야 되는 거네. 괜찮다. 어, 집에도 이게 낫겠다. 봉구 왔다 갔다 하려면. 방충망보다 이게 훨씬 낫다. 이것도 이거 뭘까? 궁금하다. 이거 설치하고 싶어.
간지가 넘치는 역인 것 같아.
간지가 어느 나라, 어느 시대 말이야.
멋짐이 폭발한다.
쇼핑센터가 있다. 쇼핑.
음.
너무나 밀라노스럽지 않은 곳을 찍고 있어.
그래. <laughs> 너무
또 다니겠어.
사람 많다.
끼야. 와, 뭐야, 동양인. Sprite, Sprite.
스프라이트.
Sprite. Uh, I have to check it. If, if it's
<laughs> 아,
우와. 이야, 이것 때문에 비싼 거구나.
좋네.
잘 가시오.
이게 요, 이게 유다, 유다. 손에 보면 쥐고 있는 게 돈 자루를 쥐고 있는 거예요. 예수님 환 베드로는 성격이 이제 불같아서 누가 배반하냐 하면서 칼을 이렇게 꺼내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건 사도 요한, 요한, 요한이 되게 젊었대 제일 이 제자 중에는. 그래서 되게 젊게 그린 거라고 하더라고요.
이제 갑니다. 조각의 나라야. 조각의 나라요.
밀라노 마지막. <laughs> 한국 간다.
한국 아니고요.
아, 싱가포르.
지금 한 시간째 연체.
너무 그 햄밖에 안 들었어.
햄 샌드위치라서.
<laughs> 햄이랑 빵이야. 크리스 월드 와이파이 연결해서 로그인 해야 된다. 이거 별로 안 나오네.
주얼 뜻이 뭐죠?
우와.
이게 빗물을 활용한 거라 그랬지.
우와.
야,
이열.
위에 저거 뭐 기차도 있고 되게 미래적인 느낌이야. 선글라스 끼고. <laughs> 와, 이렇게 실내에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놓는다는 게 아주. 마지막 기내식.
안 보여.
<laughs> 그러네.
아주 딱딱해서 마음에 들어요. 마지막. 우와, 크리스마스급. 봉구야, 푹신해. 엠보싱이야. 선물 다 뜯어놓고. 지쳤니, 봉구야? 봉구야, 지쳤니? 드디어? 아주 반가운 소식이구나. <laughs> 어이구, 뭘 봐. 귀여워가지고.